안녕하세요, 최인호입니다. 오늘 제목을 두 가지를 놓고 뭘 할까 고민하다가 아유, 둘 다 좋으니까 둘 다 써 해가지고 동막골 촌장 이재명, 비타민 C 이재명 이렇게 <laughs> 제목을 잡았습니다. 뭐 대단하고 엄청난 소식을 전달드리는 게 아니라 간단하지만 빙그레 웃음 짓게 만들고 청량한 그러한 소식입니다. 경기도가 내년부터 어린이 건강과일 공급 사업을 대폭, 얼마만큼 대폭? 9.5배, 거의 10배 확대한다고 합니다. 그 전에 지역 아동센터하고 특수보육 어린이집 원생들한테만 주던 과일을 일반 어린이집 모든 어린이들에게 확대해서 준다고 합니다. 사업비 208억 원을 투입하고요. 부수효과로 농가 소득이 145억 원 늘어난다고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따라서 신규 일자리가 324명이 창출된다고 합니다. 목적은 두 개였던 거죠. 아이들의 건강도 증진하고 농가 소득도 향상한다. 일타쌍피가 되겠습니다. 원래 존재하던 경기도 어린이 건강과일 공급 사업을 일반 어린이집으로 확대한다가 기사의 요지가 되겠죠. 원래는 지역 아동센터와 특수보육 어린이집 원생 39,000명한테 주던 과일을 일반 어린이집 아이들에게도 확대한다. 그래서 9.5배 늘어난다, 이런 얘기인데요. 자, 여기서 농가 소득이 145억 원 늘어나는 지점이 중요할 것 같고요. 신규 일자리도 창출되고요. 이 사업은 처음부터 이재명 도지사가 만들어낸 사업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원래 남경필 도지사 있을 적에 추진하고 있던 사업이에요. 하고 있던 사업이에요. 올 3월이니까요. 올 3월. 올 3월부터 이렇게 추진하고 있던 사업을 10배로, 거의 10배로 확대했다, 이런 겁니다. 이전 도지사가 하던 거니까 하지마, 대충 뭉개, 이런 거 전혀 없죠. 오직 도민만 보고 어린이만 보고 10배로 확대한 겁니다. 남도지사도 잘했고요. 이재명 도지사도 잘했습니다. 자, 이러한 청량한 소식, 그리고 학부모들과 원생들의 반응이 매우 좋다는 소식, 그럴 수밖에 없겠죠. 농가소득 증대도 있다고 합니다. 자, 이와 연결되어서 우리가 기억해 볼 만한 소식은 결식아동의 급식비를 4,500원이라는 수치에서 6,500원으로 인상했다는 소식이 8월 14일 날 들려왔었죠. 지금으로부터 한 12일 전에. 그래서 6년 만에 인상하는 것이고 전국 광역자치단체 중 최고 수준의 결식아동 급식비 지급입니다. 그래서 자라는 아이들에게 먹는 거라도 튼실하게 해야 라고 하면서 트위팅을 했었죠. 자, 이런 연속되는 소식을 보면서 저는 웰컴 투 동막골이라는 영화에서 촌장과 인민군 장교가 나눴던 대화가 생각이 납니다.
인민군 장교가 뭐 그리니끼니 그 고함 한번 지르지 않고 불황민들을 휘어잡을 수 있는 거 그거 그 위대한 영도력의 비결이 뭐유? 하, 뭐를 많이 먹여야지 뭐. 이렇게 영화에서 말하지 않았습니까? 여기에 대사를 붙여본다면 그러고 일단 아들을 잘 먹여야 해요. 이렇게 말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는 두 개의 소식이었습니다.